알록달록 재밌는 놀이시설과 귀여운 캐릭터들이 어린이들을 기다리는 이곳은 천안박물관 어린이박물관. 직접 꼬마 왕건이 되어 큐알 팔찌를 착용하고 미션 수행을 하며 용용빌리지 모험을 즐기는 체험형 어린이 박물관. 역사를 주제로 한 재밌는 놀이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다양한 즐거움을 맛볼 수 있어요. 게다가 회차별 운영으로 더욱 쾌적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어른과 아이가 함께 볼 수 있는 멋진 전시 공간도 꼭 들러보세요. 육교를 통해 삼거리 공원으로 바로 넘어갈 수도 있고 맛있는 식사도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으니까 이번 주말 사전 예약 후 천안박물관과 삼거리에서 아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는 건 어떠세요? 아이와 함께 즐거운 천안!